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유튜브 모듬티비의 모듬입니다. 저는 지금 헬스장 가는 중인데 자꾸 없었다 없었다를 계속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좀 짧을 것 같네요. 제가 지금 어, 저 지금 지금 헬스장 가는 중이에요. 헬스장 헬스장을 지금 가고 있는데 제가 다니는 곳은 하데스 클럽이라는 곳이에요. 그쪽에 엄마랑 같이 다니고 있는데 너무 재밌겠어요. 지금 신호가 봐봐요. 빨간불이어가지고 지금 기다리는 중입니다. 어? 초록, 초록색 불로 바뀌었네요, 여러분들. 엄마와 같이 횡단보도 신나게 걸읍니다.
손 들어, 손.
지금 걷는 중인데 지금 가는 중이에요. 하데스 클럽으로. 지금 하데스 클럽으로 가는 중. 저 지금 저쪽 헬스장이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들. 브이. 제가 지금 엄마와 같이 가고 있습니다. <laughs> 오, 이쪽에 이제 이쪽에 헬스장이 아니고요. 엘리베이터 타고 삼 층으로 가야 삼 층으로 가야 헬스장이 있습니다. 헬스장 올라가 볼까요? 오, 이 층에 있군요. 저희는 올라가겠습니다, 지금. 그래. 지금 엘리베이터를 탔습니다, 여러분. 엘리베이터가 타가지고 지금 올라가는 중. 지금 올라가는 중이에요, 여러분들. 엄마, 근데 이거 찍을 땐 어떡해?
멈춰.
아하. 이거 어차피 그거 하면 돼. 붙이면 돼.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